일단 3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선정이 되셨는데 일단 소감
네, 진짜 완전 감사하죠.
좀 있습니다.
처음에는 이제 여러 명 뽑히는 줄 알고 했다가 저만 이제 딱 이제 300대 1의 주인공이라는 말 딱 듣고 와, 내 인생이 행운이 찾아올 줄이야 이런 뭔가 잘 풀리려나 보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진짜 감사하죠.
네.
영광이죠.
아까 친구분이 패션에 평소에 관심이 있다고 그랬는데 왜 그동안 노력을 안 하셨나요?
네. 이제 노력은 했어요. 네. 개인적으로 이제 주변에 옷 좀 잘 입는 사람이 많아서 뭐 스트리트나 이런 거 보면서 따라한다고 이제 하는데 저랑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좀 못 찾았던 것 같아요.
네. 네.
안 어울리는 거.
남자의 스타일을 평소에 사용하시면서 좀 도움이 되시던가요?
도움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네. 보면서 이제 어떤 스타일이 이쁘다? 근데 저랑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까지는 몰랐는데 그냥 이쁜 거 있으면 캡처해놓고 나중에 사야지 이런 생각은 항상.
네. 포함해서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아이템 하나만 꼽아주시면, 네, 머리 포함해서 어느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?
머리 포함이잖아요.
바지?
슬랙스, 예. 슬랙스가 이제 바지랑 신발이랑 매치가 너무 잘 돼요.
Changing을 체험해 보셨는데 지금 오늘 딱 스타일에 대한 만족도를 1부터 100까지, 100이 제일 높은 거라고 치면은 어느 정도 돼요?
네. 100이죠. 지금 완전 지금 자신감 살아있어요, 지금.
100이요? <laughs>
<laughs> 길 가는데 무슨 약간 PT 모델인 것 같고 기분 좋았어요.
아.
남자의스타일 체인지 1기 유현호라고 합니다. 진짜 너무 다들 친절하시고 스타일리스트 분들하고 편집장님들 다 너무 좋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남자의스타일 많이 사랑해주세요.